안녕하세요. 강득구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는 여러분들이 꿈꾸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건강, 행복, 평화가 함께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 덕분에 더불어민주당 안양 만안 국회의원 예비후보로 등록했습니다. 제가 다니면서 변화의 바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함께 변화의 바람을 만들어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간절한 바람을 모아 안양 시민의 행복, 그리고 만안구의 발전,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강득구가 되겠습니다. 안양시민 여러분, 새해에는 늘 건강하시고 그리고 행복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